이 비자금 파일만 손에 넣으면 부조리한 세상을 바꿀 수 있어. 아직 멀었나? 한시가 급하다네.
거의 다 완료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좋아, 어서 빠져나가도록 하지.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죠?
김의원은 여태까지 너무 많은 죄를 지었어. 게다가 나의 뒤통수까지 쳤지. 아우, 생각할수록 열받아. 에이.
찡그랑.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겁도 없이 우리 집에 들어오다니. 내가 실전 근육을 보여주도록 하지. 웬 놈들이냐? 아이고 저런, 먼지가 화분을 깬 거구나. 그거 아주 비싼 건데 말이야. 아니 잠깐만, 나 고양이 안 키우는데.
지금이야.
아니 웬 놈들이냐?
좋아, 이 틈에 빠져나가자. 꽉 잡으시게.
비자금 파일 위치가 옮겨지고 있습니다.
빨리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도록 해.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파일이 공개되면 우리도 곤란하다. 격추시켜.
알겠습니다. 씨원 출격하라.
Roger that. 목표물 조준 완료.
바로 격추한다.
Roger.
미사일이 따라옵니다. 어떡하죠?
걱정하지 말게. Flare 발사.
어머, 이런 똥차에 이런 기능이.
빨리 B팀 투입한다.
알았다, 오바.
이러다 죽겠어요.
거의 다 왔어. 조금만 버텨. 자, 어서 가지.
아무래도 혼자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어느 틈에.
부디 행운을 빌어요.
알았네. 내가 꼭 성공시키지.
차차차차차차차차차.
빨리 제압해.
제압 완료. 비자금 파일 확보. 복귀하겠다, 오바.
으, 여기까진가.
좋았어.
대장, 큰일 났습니다. 지금 바로 뉴스를 보세요.
무슨
무슨 일인데 호들갑이야.
김의원의 비자금 파일이 입수되었다는 정보입니다. 내용에 따르면 굉장히 비리비리한 내용이고 관련자들은 처벌받을 예정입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분명히 우리가 입수했을 텐데.
자, 어서 가지.
아무래도 혼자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배고파서 더 이상 못 가겠어요. 식빵에 잼 발라 먹겠습니다.
아하, 딸기잼이었구만.
저의 딸기잼 레시피입니다. 이걸로 유인하세요.
알았네. 마무리는 자네가 지어주게.
제압 완료. 비자금 파일 확보. 복귀하겠다, 오바.
으, 여기까진가.
좋았어. 전송 완료.
우리는 또 한 번 세계를 구했다.
신입이다.
음?
음.
하지만 아직도 악의 무리는 많이 남아있다. 지금도 썩어빠진 이 세상을 구하기 위해 우리는 이 질주를 멈추지 않을 것이다. 기다려라, 세상아.